자, 6월 21일 분석할 이슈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자, 두산중공업 여러가지 테마로도 조금 엮여 있는데 과거 이제 풍력 에너지 쪽으로도 테마로 엮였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올라가는 이유가 원자력 관련해서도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 한전산업, 뭐 우리기술, 뭐 우진 요런 종목들이 이제 원자력 섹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산중공업도 올라갈 때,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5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5일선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갔으니까 그때 이제 말씀드릴 때 5일선 손절가 일단 잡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이런 종목들은 주가 상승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고 나서 뭐 다이렉트로 떨어지기보다는 반등이 한번 나오고 나서 떨어질 확률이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 라고 말씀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V자 반등 나올 확률이 좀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시면 고점 찍고 이제 저점은 나왔어요. 저점이 여기입니다. 자, 저점은 이제 한 22,500원 정도 저점 만들어줬고, 저점 찍고 나서 지금 이평선 위로 올라왔죠. 자, 그러면 이제 손절가는 여기 11선이나 여기 5일선 계속해서 좀 높여주시면 돼요. 오늘 저점이 24,700원. 그래서 오늘 저점 24,700원 정도 라인 이평선 오늘 저점 기준으로 손절가를 설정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산중공업은요, 오늘 32,000원 이하가 되면 이제 투자 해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투자 해제가 되면 지금 경고 종목에서 투자 해제가 되면 아무래도 올라갈 확률이 더 높겠죠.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 목요일쯤에 이란 국제원자력기구 임시 핵사찰협정 만료일입니다. 그래서 요 이벤트 일정에 따라서 뭐 우리 기술도 수요일날 투자 해제가 되고, 뭐 그렇다면 이제 목요일쯤에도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 구간이 아닌가. 그래서 실질적으로 하수목 정도 반등이 나올 확률이 조금 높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평선을 깨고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지지를 하고 반등이 나올지는 세력 마음이겠죠. 그래서 손절가를 이평선 기준으로 설정을 하시고 신규 매수 공략하는 게 어떨까 싶고요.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매수가가 너무 낮다 하시는 분들은 뭐 더 나는 뭐 5만원까지 노려보겠습니다 하는 분들은 이제 손절가, 매수가 손절가 설정을 하시고, 아니면 21선 손절가 설정을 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전고점 이상까지 노려보는 전략, 요렇게 대응을 하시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분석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